무한도전 2라운드 퀴즈의 달인! 자, 무한도전 퀴즈의 달인, 퀴즈를 맞춰서 그 퀴즈에 걸려있는 상품을 저희가 얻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퀴즈의 달인 봉춘 씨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상식 문제입니다. 상품은 식용유 세트입니다.
식용유 세트.
미국의 한 업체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과 콜롬비아 아기들이 세계에서 이것을 가장 빨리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뭐 타자. 뭘 빨리 한다고?
포경수술.
아닙니다.
팽가.
지금
트름.
아닙니다.
콜롬비아 커피?
진짜 뭐야 그게.
아닙니다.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갑자기
5대5.
어머나.
아니 한 명 여기서 한 명 빠져야 되는데?
야, 자,
여기서 한 명 빠져야 되는데?
가운데.
예, 아,
세 번째 글자와 다섯 번째 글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다섯 글자인가 봐.
하나, 둘, 셋, 기, 기.
네?
기저귀 빨래.
아, 네, 기저귀 빨래.
아닙니다.
뭐야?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덧대기.
아닙니다.
기저귀. 기저귀 떼기. 기저귀 떼기.
정답입니다.
와, 봐봐, 기저귀 맞잖아.
주시죠.
이번 문제는 병술년 계해를 맞아 낸 문제입니다. 상품은 참치캔 세트입니다.
야, 참치.
밥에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새해 첫날 해돋이를 보러 많은 사람들이 찾는 정동진은 조선시대 임금이 사는 이곳으로부터 동쪽으로 내다르면 닿게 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월미도.
아닙니다.
임금님이 월미도에. 어?
뭐야?
혹시 임금님이 사시던 곳 경복궁.
정답입니다.
뭐야?
정답입니다.
뭐야?
아, 힌트도 안 받잖아.
이게 맞을 줄 몰랐는데.
맞히는 거 괜찮아요.
아니, 힌트를 못 받잖아요. 아, 누구 경복궁인지를 모르나?
나 이거 아 진짜요?
아, 그럼 다시 힌트라도 봐요, 그럼.
봐야지.
이번 문제는 영어 문제입니다. 상품은 과일 바구니입니다.
우와, 비타민.
이 노래의 제목인 베사메 무초는 무슨 뜻일까요?
이게 영어야? 죽도록 사랑해.
아닙니다.
영원히 사랑해.
아닙니다. 보기 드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1번 I miss you, 2번 I hate you, 3번 I love you.
3번 I love you.
아닙니다.
아! 1번 I miss you.
아닙니다.
오!
오! 4번이 있나?
4번 Kiss me much.
나! 아유, 4번.
정답입니다.
아, 뭐?
4번이야.
4번 뭐? 4번 뭐?
정확히 얘기해요.
정확하게.
Kiss me, kiss me.
아니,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아니, 4번 맞아요.
아니야. 4번 뭐?
에이, 맞아요.
4번 뭐?
아, 알겠습니다. 자, 박명수 씨만 지금 그 한 문제도 못 맞추셨거든요.
네, 이번에는 상품을 가져오기를 할 수 있는 도덕 문제입니다.
가자. 난 참치.
다음 보기의 속담 중 긍정적 사고방식을 표현한 말은 몇 번일까요? 1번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2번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 3번 서당계 3년이면 풍월을 읊는다.
4번. 아.
정답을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속담 하나 대보세요.
아무거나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속담 하나 얘기해 주세요.
아, 참 긍정적인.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안 나네.
본인이 왜 본인을 위기로 몰아넣어요?
보기 계속 드리겠습니다.
아니. 좋아, 좋아. 메뚜기도 한철이다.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뭐야? 아, 부정적이지.
아닙니다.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4번. 실패는
맞추지 마요.
자, 4번. 안 맞추면
4번. 실패는 성공의
아버지.
어머니인지 어머님인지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어머니인지 어머님인지요?
예, 정확하게 해주셔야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님인지 어머니인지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어머니로 하겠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로 하겠습니다가 4번이라고 그런 거예요.
아버지 서운하시겠다. 왜 어머니만? 맞아.
말씀하셨어요.
니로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봉준 씨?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케이, 나야.
아닙니다.
답을 정확하게 맞춰야 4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정답입니다.
잠깐만.
아니 이게 그게 그거 아닙니까?
아니 참치.
미안하니까.
상품 가져오기를 할 수 있는 연예 문제입니다.
그럼 이거 두 개 갖고 있습니다.
지난 98년 데뷔 이후 최소한의 생활비와 사회활동비를 제외하곤 연예 수익금 대부분을 저축해
저축.
10,000원의 행복.
아닙니다.
저축 많이 한 사람 같아요.
아, 저축 많이 하신 분?
Noh Hong-cheol.
아닙니다.
나.
아닙니다. 연예 수익금 대부분을 저축해 2005년 국세청 명예홍보위원으로 선정된 연예인은 누구일까요?
최수종 씨.
제가 불 들어왔는데. 최수종 씨.
아닙니다. 그럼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와이 씨. 어? 아.
두 분 나오. 아, 세 분 또 나오죠.
하나, 둘, 셋. 광. 광.
김종국 씨.
아닙니다.
권자 들어가고 중자 들어가.
권, 원, 원,
상은 무조건 상 들어가. 가운데가 상자야.
지원 씨가
그러면 박상원.
아닙니다.
권이라고 하셨죠?
오,
권상우라 그러셨어.
권상우다, 권상우.
얼굴에 막 비가 번지잖아. 권상우?
정답입니다.
우리 또 진실과 힘을 합해서 아까 너무 뒤도 안 돌아보고 확 가져가더라고요.
참치. 예.
응? 아이고, <laughs> 이게 그렇게 내가 탐이 나더라고. <laughs> 미안합니다.
참치.
하나만 줘요. 아유. 저 동기잖아요.
아, 그래도 이제 다 공평하게 다 하나씩은 있네요.
착하다, 우리가 되게 착해.
이번 문제 상품 가져오기를 할 수 있는 문학 문제입니다.
문학.
문학.
두 개 가지고.
2005년 한 동물원에서 세계적 희귀종인 이 동물의 새끼가 탄생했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소설 어린 왕자에도 등장하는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알비노 원숭이.
아닙니다.
아, 이거 내 건 안 눌러지지.
보아구렁이. 맞다.
아닙니다.
아, 이거 그거 같은데. 보아뱀인 줄 알았는데.
생태 G펠이잖아. G.
아닙니다. 그럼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를 아.
하나, 둘, 셋. 막. 하나, 둘, 셋. 막.
우, 우, 마, 우.
낙타 여무?
아닙니다.
자, 그랬는데 자. 우인데 우. 우.
한 번만 더.
여우.
아!
무슨 여우지?
아, 빨리.
자.
5, 4, 3, 2, 1,
무슨 여우?
우마 여우야.
땡.
착한 여우.
아닙니다.
신기하지 않나? 세계적으로 착한 여우가 태어났다는 게?
사막 여우.
정답입니다.
예.
아, 다 했는데 사막여우.
아!
정형!
야, 지금 참치가 계속 돌고 돌.
아, 야채 참치 먹고 싶다.
아,
이번 문제는 상품 가져오기를 할 수 있는 국어 문제입니다. 우리 속담 중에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다라는 말은 북한 속담에 이것 잡고 순대 먹자 한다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떡볶이.
아닙니다.
떡볶이 잡고 순대 먹.
튀김에 튀김.
배꼽.
아닙니다.
배꼽 잡고.
너무 무식해 보이지 않나?
아니 이게 동물인지 아닌지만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됐어. 호스.
호수.
호스 잡고
아닙니다.
저 왜 호스예요?
내시경에?
왜 호스예요?
내시경에?
호스하고 순대하고 똑같이 길잖아 이렇게.
이게 왜 호스하고 그래?
호스하고 순대하고 똑같잖아요.
진짜 저희들 너무 이렇게 무식해도 되는 겁니까?
봐봐. 순대가 창자로 만든 거잖아요. 창자가 어딨어?
배.
배에 있잖아. 배.
아닙니다.
아니 무슨 동물일 것 같은데.
우리가
설명을 하면 할수록 더 우리들의 얕은 지식이 탄로가 나네.
지금 뭔가 잘못한데 그 북쪽은 우리나라 음식이 좀 틀려요. 거기는 순대를 돼지로 안 만들어.
우물가에서 숭늉을 치.
얘기하잖아 내가 지금. 돼지로 안 만들고 양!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양!
아닙니다.
양!
돼지 꼬리 잡고 순대 먹는다.
아 내가 아이고
정답입니다.
아유, 나.
아우 꼬리를 했지. 아우 나 이거 아우.
와, 꿀이 요만한 거.
그러니까 내 꼬리를 잡고 여기에서 순대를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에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머리 가지고 싫다.
야, 이제는 후식 가져가시구나, 후식.
9문제를 푼 현재 Jeong Hyeong-don 욕실용품 세트, 과자 세트, 참치캔 세트, 노홍철 식용유 세트, 하하 사과 한 바구니 획득. 이윤석, 유재석, 박명수, 빈광준이 이제 마지막 문제가 남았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올인 문제 드리겠습니다.
오리 문제!
그럼 리자로 끝나는 말은이란 곡을 불러주세요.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사다리. 아우 용다리. 용다리. 나야. 나야.
아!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수요리 미아리 마무리 사다리 아하.
아니, 원곡을 불러달라고요. 원곡을.
땡땡땡땡! 땡땡!
원곡을.
땡땡땡!
원곡.
아, 왜 자꾸 내
아니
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사다리 망우리 미아리.
땡땡땡땡땡. 빨리 빨리 이거 빨리 불러야 돼요.
왜?
빨리 불러야 돼요.
왜요?
늘어졌어.
왜?
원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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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곡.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사다리 개다리 보다리 가다리 아다.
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사다리 미아리 미다리.
아니 일로 오질 않아요 왜? 여기는 안 눌리나 봐요.
나 안 해, 나 안 해. 자꾸 1번인데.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안 그러면 1번이잖아.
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미아리 사다리 망우리 왕십리 아하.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원곡을 부르라는 게 원곡.
아우 진짜 안 눌린다.
왜 이렇게 안 돼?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미아리 사다리 망우리.
아!
아, 이거 나 이거
아우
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사다리 망우리 개아리 미아리.
고장난 게 아니야, 이거?
아!
안 눌리나 봐요. 안 눌리나 봐요.
아니, 1번 한 번밖에 안 되냐고.
아니 왜 이건 안 눌려요?
아, 나 안 해. 나 안 해. 오늘 안 해. 나 이거 안 해.
리리리자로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사다리 개나리 보따리 어금니 아하미야.
나 안 해.
어금니.
어금니 어금니 어금니.
어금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땡, 땡.
사다리 개나리 보따리 뭐 사다리 개나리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다리 사다리 왕십리 망우리 아수.
사다리 개나리 보따리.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돼, 안 돼. 나는, 나는,
자, 자, 내가 잡고 있어. 너무 지쳤어.
나 안 할 거야. 나 이거 안 눌러줘.
리리리 리리리 자로 끝나는 말은.
나 이거 안 눌러줘.